깨무는 신용만 하는 거야. 아이, 이쁘다. 아! 시가, 시가, 잘 들어. 형이 팔을 이렇게 내밀면 깨물지 말고 깨무는 척만 해, 알았지? 응? 알겠지? 뭔 말인지 알지? 이거 다 연기다. 진짜로 깨무는 거 아니다. 연기 잘하지? 할 줄 알지? 자, 깨무는 척만 해. 살살. 아이, 이쁘다. 그렇지. 깨무는 척만 해. 그렇지. 한 개도 안 아프네. 이렇게 하는 거다. 앞으로 이렇게 알겠지? 그렇지, 그렇지. 오, 좀 세진다, 세진다, 세진다. 살살 해, 살살. 어, 씨, 좀 화난 것 같다? 화난 것 같다? 아, 화난 것 같다. 살살, 살살. 그렇지. 깨무는 신용만 하는 거야. 아, 이쁘다. 아! 신용만 하랬잖아, 시가. 아이, 시가, 진짜, 아! 진심을 다하지 마. 아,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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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아, 아, 턱 빠진다. 자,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연기하지 말자, 연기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내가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 가르쳤다, 잘못 가르쳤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사과할게. 악수. 화해, 악수. 악수하자. 시가, 악수하자. 악수하자. 하지마, 오지마. 다가오지마, 다가오지마. 아, 아, 이 새끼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먹는 거이다, 먹는 거이다. 먹는 거이다, 시가. 안 아프다, 임마, 씨. 백날 깨물어봐라, 새끼야. 아, 시가, 시가, 시가. 아, 시가. 아, 시가 전기통 간다. 아, 찌릿찌릿, 아, 찌릿찌릿, 찌릿찌릿, 찌릿찌릿. 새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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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니 지금 어제 목욕시켰다고 지금 화나 있지? 새끼, 나 뒤끝 쪄내니. 이거 깨물어. 이거 깨물어. 이거 깨물어, 임마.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거. <laughs> 형아, 깨물지 말고 이거 깨물어라, 하자. 그렇지. 형아, 깨물지 말고, 임마, 이제. 이걸로 화풀이. 와.